우리가 다니엘 3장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였습니다. 이 시기는 바벨론 포로 초기의 이야기예요. 그 유다의 젊은 청년들 다니엘과 그 세 친구의 이야기로 다니엘서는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들 다니엘서 3장을 보게 되면 다니엘의 세 친구 이야기가 나오게 되는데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들 그 말씀을 들을 때 어떻게 다가오세요? 하나의 영웅전? 성경에만 써있는 기적의 역사 현장? 저는 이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가 바로 이 다니엘의 세 친구의 삶을 살아내야지만 되는 거구나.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성경에 기록된 것들은 너희에게 본보기가 되도록, 거울이 되도록 쓰여져 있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결국 우리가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자, 다니엘서 3장 1절을 볼게요. 느부갓네살, 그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다 형상을 하나 만들었어요. 높이는 60규빗이에요. 60규빗이면 한 30m 정도 돼요. 그리고 너비는 6규빗이니까 한 3m 정도 돼요. 3m 너비에다가 30m 높이에요. 어디서든지 볼 수 있을 만큼 높지 않아요. 그런 어마어마한 금 형상을 만들어 놓고 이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바벨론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그 형상에 경배를 하라는 거예요. 절을 하라는 거예요. 자, 5절을 볼까요? 너희는 나팔과 피리와 하프와 트럼본과 비파와 줄 달린 타악기와 온갖 음악 소리를 들을 때에 엎드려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 형상에게 경배하라. 저는 이 말씀을 들으면서 어쩌면 지금 시대하고 너무나 똑같지 않습니까? 지금 시대는 이렇게 느부갓네살이 세운 금 형상 같은 형상은 아니에요. 그러나 비슷한 종류의 금 형상이 우리 삶의 곳곳에 있다는 것이죠. 네가 나에게 절만 하면 내가 너에게 이것을 줄 거야. 네가 하나님 외에 나에게 절을 하면 내가 너에게 이것을 공급해 줄 거야. 내가 너를 이렇게 높여줄 거야.
그러면서 6절을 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엎드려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즉시 맹렬히 불타는 용광로 한가운데 던져지리라. 그러므로 그때의 모든 백성이 나팔과 피리와 하프와 트럼본과 비파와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에 7절을 볼게요. 모든 백성과 민족들과 언어들이 엎드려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형상에게 경배하니라. 한 명도 안 빼놓고 그 금형상에다가 경배하고 절을 하는 것입니다. 지금 시대 아닐까요? 돈 앞에, 권력 앞에, 그 내가 추구하는 무엇 앞에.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시면서 나를 한번 시험해 보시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너는 어떻게 할 것 같으니? 하나님이 제게 질문하시는 것 같았어요. 자, 3장 12절을 볼게요. 왕께서 바빌론 지방의 일들을 다스리게 하시려고 세우신 어떤 유대인들이 있으니, 그 유대로부터 끌려온 젊은 청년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들에게 많은 지혜와 지식과 여러 가지를 가르쳐가지고 세워진 사람들이 있었으니 곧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니이다. 이게 누군가가 느부갓네살 왕에게 가서 그 세 청년들을 고발하는 거예요. 오 왕이여, 이 사람들이 왕을 중히 여기지 아니하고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며 왕께서 세우신 금 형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니이다. 그 유대 청년들을 고발하는 거예요. 왜? 그 세 청년은 왕이 세워놓은 금 형상에다 절도 하지 않았고 경배도 하지 않았다는 거죠. 모든 사람이 다 경배했다고 그랬잖아요. 모든 민족과 언어를 가진 사람들이 다 경배했는데 누가 안 했어요? 유대에서 포로로 끌려온 세 청년, 다니엘의 친구 세 청년은 금 형상에게 경배하지 않았습니다. 경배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풀무불에 던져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제게 물어보시는 것 같았어요. 너는 어찌할래?
그렇게 누군가가 느부갓네살 왕에게 가서 고발을 할 때에, 자, 14절을 보겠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야, 너희가 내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며 내가 세운 금 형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였다는 것이 사실이냐? 이제라도 너희가 예비하였다가 모든 악기 소리가 들릴 때에 엎드려 내가 만든 금 형상에게 경배하면 좋으려니와, 만일 너희가 경배하지 아니하면 너희를 그 즉시 맹렬히 불타는 용광로 한가운데로 던져 넣으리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그 하나님이 누구겠느냐? 최고의 권력자 아닙니까? 느부갓네살 왕이. 그런데요, 이 세 친구가 대답을 합니다. 17절에 볼게요. 오 왕이여, 그리 될지라도 어찌 될지라도 용광로 풀무불에 던져질지라도 우리가 섬기는 우리 하나님께서 맹렬히 불타는 용광로에서 능히 우리를 건져내시겠고 또한 그분께서 왕의 손에서 우리를 건져내시리이다. 그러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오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고 왕께서 세우신 금 형상에게 경배하지도 아니할 줄을 왕은 아십시오. 나를 돌아보게 되더라는 거죠. 정말 세상 가운데 이런 일이 있을 때 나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와 같은 그 믿음의 절개, 하나님을 절대 신뢰하는 신뢰 가운데 세상을 능히 거절할 힘이 있겠는가? 이 위험한 시간, 죽음의 간발 차이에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요, 이때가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우리의 믿음을 삶으로 증명할 수 있는 유일한 기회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정말로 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믿음의 고백만이 아니고 믿음의 찬양만이 아니고, 평소에는 잘 몰라요. 여러분, 믿음은 있잖아요. 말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삶이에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시요, 나의 영원한 생명이시요, 구원자시요, 하나님이심을 증명할 수 있는 기회가 언제라고요? 시험이 왔을 때, 문제가 왔을 때, 죽음이 왔을 때. 이때에 죽으면 죽으리라. 바로 에스더의 신앙이 삶으로 증명될 수 있는 것이에요. 우리 모두가 그 신앙 하나님 앞에 죽기 전에 한 번은 보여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19절에 볼게요. 그 세 친구의 말을 들은 느부갓네살 왕이 분노가 가득하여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향해 자기의 얼굴 모습을 바꾸니라. 굉장히 불쾌해하는 거지요. 분노하는 거지요. 그런 까닭에 그가 말하고 명령하여 그들이 그 용광로를 평소 뜨겁게 하던 것보다 7배나 더 뜨겁게 하도록 하고, 느부갓네살 왕이 너무 화가 나서 저 용광로 불을 7배나 더 뜨겁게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증명할 시간이 오잖아요. 어쩌면 핍박은 더 강렬해질 수 있습니다. 23절을 볼게요. 이 세 사람 곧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결박당한 채 맹렬히 불타는 용광로 한가운데로 떨어졌더라. 그 용광로 불이 얼마나 뜨거웠는지 이 세 친구를 묶어서 용광로에다 던지던 사람이 불에 타서 죽었다니까요. 야고보 사도는 이런 말씀을 하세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다. 너희가 믿음이 있다, 믿음이 있다, 나 믿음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믿음의 삶이 따라오지 않는다면 죽은 것이라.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그 믿음이 온전케 된다라고 야고보 사도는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믿음이 있습니까? 그러면 살아야 됩니다. 믿음이 증명되어야 됩니다. 언제 증명될 수 있어요? 문제가 왔을 때, 환난이 왔을 때, 죽음이 다가왔을 때, 그때 진짜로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는가? 그분의 생명 안에 있고 그분의 생명이 내 안에 있는가? 그렇다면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을 신뢰하겠습니다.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이 아니다라고 야고보 사도는 말씀하십니다. 믿음만 가지고 되지 않는다는 거죠. 정말 너희가 믿느냐? 그렇다면 그 믿음을 보여봐. 야고보 사도는 그 이야기거든요. 영혼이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이제 우리가 야고보서와 로마서의 사도 바울과 또 야고보 사도의 말씀이 왜 충돌되었으며 왜 함께 가는지가 이해가 되어지지 않습니까? 자, 24절을 보겠습니다. 그때에 느부갓네살 왕이 깜짝 놀라 급히 일어나 자기의 조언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언제 이 세 친구가 용광로불에 던져졌잖아요. 근데 왕이 깜짝 놀라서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우리가 세 사람을 결박하여 불 한가운데로 던지지 아니하였느냐? 오, 왕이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세 사람을 던졌습니다. 그런데요, 그 순간에 왕의 눈이 열어졌어요. 영적인 눈이 열어졌어요. 왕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보라, 내가 보니 결박 풀린 네 사람이 불 가운데서 걷고 있는데 그들이 아무 해도 입지 아니하였고 그 넷째의 모양은 하나님의 아들과 같도다. 분명히 그 7배나 평소보다 뜨겁게 한 풀무불에 세 사람이 던져졌는데 네 사람이 그 안에서 걷고 있는 거예요. 누가 같이 하고 계세요? 하나님의 아들이 함께 하고 계시는 거예요. 무엇을 기초하여? 그 믿음을 기초하여서. 믿음에는요, 역사가 있게 됩니다. 자, 26절을 볼게요. 그때에 느부갓네살 왕이 맹렬히 불타는 용광로 어귀로 가까이 가서 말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야, 너희는 나와서 이리로 오라. 와, 놀라운 광경 아닙니까? 지금 느부갓네살 왕이 누구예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에요. 금신상 만들어 놓고 거기에다 절하라고 강요하고 있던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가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너희들을 내가 부르노니 이리로 나와라. 그러니까 세 친구가 그 불 가운데서 걸어 나오는데 머리털 하나도 타지 않았고 그름 냄새도 나지 않았고 그들의 겉옷도 변하지 못하였고 불냄새도 그들에게서 아무것도 나지 않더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게 영웅의 소설입니까? 아니에요. 이거는 실제예요. 하나님은 이 실제를 우리에게도 보이기를 원하시는 것이에요.
우리가 죽기 전에 봐야 할 믿음의 현장인 것이에요. 28절 보겠습니다. 이에 느부갓네살 왕이 말하여 이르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저주하던 이방 왕의 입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누구를 통하여? 믿음의 사람들을 통하여. 그분께서 자신의 천사를 보내사 자신을 신뢰하며 왕의 말을 바꾸고 자기 몸을 바친 자신의 종들을 건지셨으니 이것은 그들이 그들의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거나 그 신에게 경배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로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우리의 믿음을 증명하여 하나님 앞에 바쳐드릴 때 이런 기적들이 일어난다니까요. 우리 이거 죽기 전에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 번만 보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우리 믿음의 일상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믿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을 절대 신뢰하지 못하고 믿음을 발휘하지 못하였다면 우리는 관념적으로만 하나님을 믿고 있는 것이거든요. 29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느부갓네살 왕 내가 칙령을 내리노니 무슨 일이든지 잘못 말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대적하는 모든 백성과 민족과 언어는 여러 조각으로 쪼개고 그들의 집을 거름더미로 삼을지니라. 이는 이런 식으로 능히 사람을 건져낼 다른 신이 없기 때문이라. 하나님이 이렇게 열방 가운데서 높임을 받으신다니까요. 누구를 통하여? 진정 믿음을 가진 믿음의 사람들을 통하여. 여러분들, 우리는 그러잖아요. 우리가 열심히 찬양을 하고 피아노를 치고 내가 무엇인가를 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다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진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방법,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신뢰하는가, 삶에서 우리의 자녀에게 보여주고 우리 가족들에게 보여주고 우리 이웃들에게 증명하고, 그로 말미암아 열방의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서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니까요. 자, 3장 30절 보겠습니다. 그때에 왕이 바빌론 지방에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높이니라.
우리가 높아지는 거는요, 따라오는 것들이에요. 우리가 높아지기 위해서 한 것이 아니에요. 그 하나님을 절대 신뢰하며 하나님 앞에 그 믿음을 증명하여 보일 때 온 지상의 열방들이 하나님 앞에 환호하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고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고 그로 말미암아 따라오는 것이 그 지방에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높이더라. 아멘.